안녕하세요. 블랙고시마스터 신입니다. 2024년 기술가정 기출문제 풀이 시작합니다. 1번은 스턴버그의 사랑의 삼각형 이론이고요. 스턴버그가 주장한 사랑에서는 삼각형의 친밀감, 열정, 헌신입니다. 그래서 이 세 요소가 조화를 이룬 사랑의 유형은 바로 성숙한 사랑입니다. 낭만적 사랑은 헌신은 없고 열정과 친밀감이 있는 사랑이고요. 얼빠진 사랑은 친밀감이 없고 열정과 헌신이 있는 사랑입니다. 우애적 사랑은 열정이 없고 친밀감과 헌신이 있는 사랑을 가리킵니다. 결혼을 위한 요건은요, 부모로부터 독립하여 자신과 자신의 가족을 부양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은 바로 경제적 성숙입니다. 부모가 보이는 양육 태도인데요. 아들이 프로게이머가 되고 싶다고 했는데 아버지는 가업을 물려받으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모의 양육 태도는 권위적이고 자녀의 자율성을 인정하지 않고 부모의 권위를 내세워 자녀를 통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4번이 답입니다. 태아의 성장을 돕는 양수의 역할인데요. 양수는 외부의 충격으로부터 태아를 보호하고 태아의 활동과 체온 조절을 돕고 그리고 출산 시에는 산도를 부드럽게 하는 역할을 가집니다. 그래서 답은 니은 디귿입니다. 영아기의 안정적 애착은 아기와 양육자 사이의 친밀감과 유대감 형성에 중요한 요소이며 눈맞춤과 신체적 접촉 등을 이용합니다. 젖산균이나 효모 등 미생물의 발효작용을 이용하여 만든 식품은 바로 발효식품이고 고추장, 된장, 김치 등이 있습니다. 아이가 눈만 감고 나를 찾아보라고 얘기하는데요. 이것은 바로 자기중심적 사고로 자신의 입장에서만 생각하고 다른 사람도 자신과 똑같이 생각한다고 믿는 유아기의 사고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가족문화 변화 요인으로는 여성의 사회 진출의 증가가 있습니다. 게르는 몽골의 전통 주거 형식으로 조립과 해체가 쉬워 이동이 편리합니다. 다음은 가정생활복지제도고요. 육아휴직제도는 임신 중인 여성 근로자나 만 8세 이하 또는 초등학교 2학년 이하의 자녀를 둔 근로자가 자녀 양육을 위해 신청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재무설계 과정은요, 현재 재무 상태를 평가하고 목표를 설정하고 그에 따른 계획을 수립하고 실행한 뒤에 또다시 검토와 수정이 필요합니다. 나와 가족의 욕구를 충족하면서 미래 세대의 자원과 환경을 보존하는 소비는 지속 가능한 소비입니다. 현수교는 주탑 사이에 주 케이블을 연결하고 이 주 케이블에 다시 수직 케이블을 달아 상판을 매단 교량으로 초장대 교량 중 하나입니다. 식물공장은 빛, 온도, 습도의 재배 환경이 자동으로 제어되고 계절과 상관없이 작물의 생산량과 품질을 유지하게 됩니다. 사물인터넷의 활용 사례인데요. 사물인터넷은 컴퓨터 간의 통신을 넘어 모든 사물이 통신망으로 연결되어 정보를 생산, 수집, 공유하는 기술입니다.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입니다. 수소 연료 전지 자동차는요, 수소와 산소의 화학 반응으로 생성된 전기를 사용하고 배기가스가 배출되지 않아서 친환경적입니다. 유전자 재조합이 바로 생명기술이고, 생명기술에는 세포융합기술도 있고 유전자 변형 농산물과 동물을 만들어내는 기술을 다 말합니다. 이 그림은 전기자동차로, 전기자동차의 동력원은 전동기이고 공해물질을 배출하지 않고 변속기 등의 장치가 없어서 구조가 간단합니다. 나노기술은 원자나 분자 정도의 작은 크기 단위에서 물질을 합성하고 제어하며 그 성질을 활용하는 기술입니다. 그래서 나노미터 크기에서, 그래서 예를 들면 탄소 원자로 만든 그래핀입니다. 정투상법은 물체의 각 면을 투상면에 나란히 놓고 직각 방향에서 본 모양을 나타내는 방법인데, 평면도는 물체의 정면을 기준으로 위에서 본 모양입니다. 그래서 답은 2번이 됩니다. modular house는 공사기간이 짧고 주요 구조물을 공장에서 제작해서 현장에서 모듈을 조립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기존 공사 방법에 비해 비용이 적게 듭니다. 가는 외형선으로 굵은 실선으로 긋고, 그 다음에 치수선, 치수보조선, 지시선, 치수보조기호 등은 가는 실선으로 긋습니다. 특허권은 새로운 물건이나 방법에 대한 독점적 사용 권리로 출원일로부터 20년간 권리가 보장됩니다. 이 산업재해는 그림으로 봤을 때 떨어짐이고, 떨어짐은 높은 곳에서 떨어져 신체적 상해를 입는 사망률이 가장 높은 재해입니다.
이 재해를 예방하기 위해선 안전시설인 안전난간과 보호망을 설치하고 안전대와 안전모 등 개인 보호구까지 착용해야 합니다. 나는 세포나 DNA를 연구하여 신약과 백신을 개발하고 있다고 말하는데요. 이 사람은 바로 생명공학연구원입니다. 책임 있는 부모의 준비. 부부 모두 자녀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자녀에게 사랑을 베풀 수 있는 마음의 준비가 되어야 한다는 것은 바로 정서적 준비입니다. 부모의 양육 태도와 그에 대한 설명인데요. 2번이 정답이고요. 민주적인 양육 태도는 자녀의 자율성을 존중합니다. 풍진은 발진성 급성 피부염으로 임신 초기에 산모가 앓으면 선천성 기형아를 낳을 가능성이 있고요. 임신 전에 항체 검사를 한 후에 필요시 예방접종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임신 5에서 6개월에 나타나는 모체의 변화인데요. 5에서 6개월쯤 되면 태동을 느끼고요. 태반이 안정되어서 유산의 위험은 줄어들고 식욕이 증가합니다. 또 배가 눈에 띄게 불러옵니다. 반사는 외부 자극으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거나 기본 욕구를 충족하기 위해 나타나는 행동으로 놀랐을 때 팔다리를 벌렸다가 오므리는 것이 바로 모로반사, 그리고 발바닥을 살살 간지리면 발가락을 쫙 펴는 행동이 바로 바빈스키 반사입니다. 도리도리는 머리를 좌우로 흔드는 동작으로 다른 사람의 입장을 살펴 일의 이치에 맞게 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음식에 고명을 올리는 이유는 모양과 빛깔이 돋보이게 하는 것입니다. 색동저고리는 음양오행의 5가지 색을 사용한 옷으로 나쁜 기운을 막고 무병장수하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기단은 지면에서 올라오는 습기를 막아줍니다. 가족의 회복 탄력성을 높이는 방법으로 대화를 통하여 서로 공감하고 배려하면 됩니다. 가아 시기의 명칭인데요. 결혼과 첫 자녀를 출산하는 그 사이는 바로 가족 형성기고요. 이때는 가정생활에 필요한 기본 규칙을 세우고 장기적인 가족계획과 경제계획을 세우면서 저축과 투자를 늘려야 합니다. 가족생활 설계의 원리인데요. 가족생활 설계 과정은 가족 구성원이 원하는 가족생활의 목표를 설정하고 생활 영역별로 하위 목표를 세운 다음 목표 달성을 위해 실천 방안을 마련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그래서 바로 답은 4번으로 가족이 중요시하는 한 가지가 아니라 가족 구성원들이 원하는 가족 생활의 목표를 가져야 합니다. 노후생활 자금 마련 방법은요. 65세가 되면 노후생활 자금을 받을 수 있도록 은행에서 운영하는 연금신탁과 증권회사에서 운영하는 연금펀드, 이것이 바로 개인이 준비하는 개인연금입니다. 현대기술에 대한 설명인데요. 현대기술은 초고층 건물 맞고 초장대 교량도 맞고요. 품종 개량을 통한 식량자원 확보도 맞고 3D 프린팅과 인공뼈 건축모형 맞습니다. 증기기관차는 제4차가 아니라 1차 산업혁명이었습니다. 사물인터넷은 각종 사물의 센서와 통신 기능을 내장하여 인터넷에 연결하는 기술입니다. 무선 통신을 통해 각종 사물을 연결하는 기술을 의미하는데요. 그래서 답은 기기 간의 네트워크 연결이나 디지털 센서가 부착된 기기, 시공간 제약이 없는 인터넷 환경이 맞고요. 그래서 답은 4번입니다. 제로 에너지 하우스는 고단열 제품을 사용하여 외부로 새는 열을 차단하고 화석연료를 사용하지 않고 신재생에너지를 사용하는 주택입니다. 면진 설계는 진동 충격 완화 장치를 설치해서 집안의 흔들림이 건물에 전달되는 것을 최소화하는 방법입니다. NFC 근거리 무선통신은 표준 기반 연결 기술로 이를 사용하면 거래와 디지털 콘텐츠 교환, 그리고 장치 연결이 더 편해집니다. 연료 탱크가 반드시 필요한 자동차는 가솔린과 수소 연료 전지 자동차이고요. 전기 자동차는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답은 2D. 정투상법의 우측면도인데요. 우측면도는 여기고요. 여기가 지금 중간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1, 3, 4는 중간이 나눠져 있는 네모일 거고요. 2번은 나눠진 게 없어서 그냥 이렇게 한 면일 겁니다. 그래서 답은 2번입니다. 기술을 표준화하는 목적은 생산의 효율성 증대, 사용자의 안전성 확보, 제품 사용의 호환성 개선이 있습니다. 자동차의 안전한 운행을 위한 타이어 관리 방법인데요. 마모 한계선까지 닳기 전에 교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식재산권은 인간의 창조적 활동이나 경험으로 만들어진 창작물에 대한 권리를 말하는데요. 특허권은 산업재산권에 포함되고 사람이 작곡한 노래는 저작권으로 보호됩니다. 그래서 답은 3번입니다.
탄소 배출권 거래 중개인은 지구온난화에 대응하기 위해 국제기후변화협약이 체결된 이후에 생겨난 직업으로 온실가스와 관련하여 국가나 기업의 거래를 도와주는 직업입니다. 적정기술이란 사회 공동체의 정치적, 문화적, 환경적 조건을 고려하여 해당 지역에서 지속적인 생산과 소비가 가능하도록 만들어진 기술인데요. 이러한 적정기술의 조건은 생산비용이 적게 들어야 하며 현지에서 구할 수 있는 재료를 사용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답은 3번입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2024년 기술가정 기출문제 풀이였습니다. 화이팅입니다.